벌써 제가 방송 생활 한 게 뭐 사십 년이 넘잖아요. 그러니까 뭐 많이 없앴어요. 어머님을 대표하는 것들이 이제 주로 진주 이런 것들을 하게 되죠. 신발이 또 있어야 일하는데 필요하죠.
어머, 설마.
<laughs>
언제, 야.
매장 아닌가요? 매장.
예.
야, 지금
다.
의 건강을 지킨 동안의 비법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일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타임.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유, 근데 어, 너무 일찍 왔어. 나 아직 준비도 안 됐는데. <laughs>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아이고, 어떡하나. 이거 아직 준비도 안, 얼굴 세수 뭐 좀 바르지도 못했는데.
광채, 광채.
야, 진짜 광채가 나네요.
어, 지금 쌩얼이시지 않아요?
근데 너무 예쁘시잖아요.
야, 엄청 고우시다. 어,
어우, 진짜.
정말 준비 안 된 맨 얼굴. <laughs> 네, 입술만 좀 발랐어요.
예.
와, 피부 진짜 좋으시다.
입술하고 눈 라인만 조금.
집 너무 좋다.
진짜 깔끔하네요, 집이.
와.
아, 피부도 광채가 나고 집도 광채가 나네.
바닥도 광채가 나요.
아, 광채를 좋아하세요? 어우, 냉장고도 광채가 나네.
부엌 너무 깔끔하다.
반짝반짝 빛나네.
조명 탓이죠, 뭐.
와.
아,
<laughs>
와.
야.
남편분도 되게 멋지신데요.
저 봄동 배추 좀 한번 씻어줄래요? 어? 저거 좀 씻어줘요, 한번. 어, 내가 저거 그거 만들게, 반죽 만들게. 응. 이거, 이거 여기다가 좀
와.
어, 근데 되게 멋있으시다.
씻어놔줘.
죄송한데 남편분은 어, 배우 하셨어요?
네, 다들 뭐 목소리가 좀 좋다고 성우냐 아니면 뭐 충무로 출신이냐 <laughs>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해, 좀 들어요.
예. 예.
네.
음.
찌꺼기가. 응. 깨끗해. 어, 이거. 아, 왜 이게 안 돼?
네,
손이 아파서. <laughs>
많이 도와주세요.
어, 네. <laughs> 잘 도와줘요. 네. 설거지도 잘해주고요. 바쁘니까 서로 좀 많이 도와주죠. 근데 본래 또 성격이 집안일 잘 잔잔하게 잘 도와줘요. 청소도 맡아서 다 해주잖아요. <laughs> 내가 잘 하는 편이에요, 아니에요?
어, 잘하는 편이죠.
응?
오, 목소리가 진짜 너무 멋지신데요?
그래도 바쁜데 그래도 이것저것 그래도 해먹는 거 하는 거 좋아하는 거죠, 그죠? 아유, 경상도 <laughs> 쪽이라 아, 대답밖에 못해요. <laughs> 지금 봄동, 봄동이 요새 봄 이제 오기 전에부터 나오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거를 겉절이로도 많이 하는데 저는 저거를 부침을 한번 해봤어요.
아, 맛있죠.
음.
아, 부침을.
네, 그래도 맛있어요.
맛있, 맛있죠.
응. 오, 되게 좋고. 자, 드시고 갈게요. 오. 저거 제가 볶은 나물, 그거 시래기.
다 이렇게 만들어 드시는구나.
음. 아니, 근데 딱 봐도 굉장히 건강하게 드시는 것 같아요.
어, 저거, 저거 뭘 뿌리는데?
저거요, 가다랑어포예요. 네.
어,
전 어때요? 맛있어요? 음, 맛있네. 향긋하고.
매일 이렇게 차려 드시는 거예요, 두 분이?
어, 시간만 나면. 전, 네.
시간만 나면.
이 정도 반찬이면 몇 점 줄래요?
음, 이 정도면 구십 점 이상이지. 음.
<laughs>
어, 구십 점 이상이지.
솔직히, 그죠? 음. 가다랑어포가 또 좀 구수한 맛을 내주네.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laughs> 음. 이제 벌써 제가 방송 생활 한 게 뭐 사십 년이 넘잖아요. 그러니까 뭐 많이 없앴어요. 어머님을 대표하는 것들이 이제 주로 진주 이런 것들을 하게 되죠. 이런 거는 이제 제가 뭐 이것도 제가 발품 많이 팔죠. 뭐 수입상가 뭐 등등. 요새는 이미테이션이라도요, 옛날 같지 않아서 좋은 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또 그렇게 해서 한 것들이고, 신발이 또 있어야 일하는데 필요하죠.
오, 설마 언제, 야,
<laughs>
매장 아닌가요? 매장.
예, 다 굽이 높아요.
야, 지금, 예. 야, 진짜 구병, 어우, 저거는.
우와. 우와.
저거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일할 때 신고, 보편적으로 제가 이제 신고 다니고 하는 거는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구 센티미터 이런 거는 제가 신어요. 사실 오늘도 저 좀 힐을 신었어요.
선배님 삼십 대지만 저는 십 센티미터 힐을 못 신거든요. 감당을 못하고 힐도 저를 감당 못하는데. 어.
<laughs> 서로.
그래요?
선배님 혹시 하이힐 워킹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네, 보여드릴까요?
워킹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지금 육십육 세신데, 하이힐을, 하이야.
아, 굽이 엄청 높으시구나.
십 센티미터?
예, 높은, 하, 진짜 하이힐을.
와, 자세가 흔들림이 없으시잖아요.
우와.
예, 예.
오. 우와.
오.
진짜 너무 안정적으로 잘 걸으시니까.
음. 어, 자연스럽게 또 이, 그 모델 포즈가
어, 지금, 와, 제, 완전.
자, 오늘 나와 있는 이 상품인데요.
아, 나오시.
십 센티미터 힐입니다.
네.
오늘도 보시고 지금 빨리 전화 주시면 됩니다.
괜찮아요?
예.
<laughs> 네.
멋져요, 선배님.
예, 너무 멋지세요. 이제 그만하세요.
와.
와.
근데 여기서 이렇게 딱 자세 이렇게 딱 하는 느낌이 자주 이렇게 쓰신 느낌이에요. 예.
네.
칭찬하니까 마냥 서 있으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예. 관리 잘하신 거 아니에요?
음.
그죠?
그렇죠.
자, 원종례 씨는 동안인데다가 이제 건강도 잘 지키고 아마도 이제 또 건강 비법이 뭔가 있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해서 다시 한번 원종례 씨의 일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타임.
쓰고 아까 운동 가서 그거 안 하던 운동을 하니까 아유, 아, 오늘 그거 알았어. 두부, 뭐 야채, 그다음에 싱겁게 먹어야 된대.
음, 맞아요.
싱겁게. 절대적으로. 그다음에 술 안 된대.
<laughs> 잔소리 타임인가요?
<laughs> 술은, 술은, 술 얘기는 안 들었을 텐데 꼭 술을 이제 본인이 첨가하는 거예요.
아유, 그럼 피곤하다. 시간이 잘 시간이 돼가네. 아홉 시쯤 되니까.
아홉 시?
예?
오, 일, 일찍 주무시네요.
아홉 시인데요? 벌써?
우리 제가 이제 몸 관리하는 것 중에 하나, 피부도 그렇고 일부러는 아니에요. 일부러 뭐 아무리 잘 내도 안 되는데 일찍 자요.
그렇군요.
우리 아홉 시, 아홉 시 반 이러면 자. 내일 새벽도 일어나야 되고 뭐 새벽에 안 일어나도 아홉 시 뭐쯤 되면 저녁 먹고 티비 뉴스 막 조금 막 보다가 끝나기 전에 들어갈 때도 있고 뉴스만 보고 들어갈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일찍 자는 게 습관도 돼 있지만 근데 나보다도 덜 일찍 주무셔? <laughs> 여기서 티비 보다 여기는 자. 그러면 여기서 자. 그러면 나는 쓱 들어가서 자지 이제. 빨리 이제 가요.
<laughs>
<laughs> 자기 전에.